지금 이제 오십이잖아.
누가? 누가?
형 오십 넘었잖아. 뭘 누가 해. 아니 형 뭐 하는 거야 지금? 아니 지금 오십이 넘었는데 지금.
야, 그, 그 티엠아이야. 누가 물어봤어?
어? 그래서 반세기를 한번 좀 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다.
거북이도 오십이면 오래 산 거야.
거북이도 허기가 백 살이면은 그지?
그럼 오십이면 꽤 많이 산 거야. 지금 이게 두 번째 찍는 거라고? 세 번째 찍는 거야?
두 번째. 아 이게 세 번, 이 방송 횟수로는 세 번째지 이게.
왜?
다음 주께 먼저 나간대. 네.
어, 왜?
그쪽 게스트가 더 스타인가 봐. <laughs>
이적이면 가만히 안 둘 거야, 니네.
딴 건 다 참는데 그건 못 참지.
아, 그거 못 참겠어.
어.
야, 배고프지 않냐?
아. 밥 안 먹고 왔어?
어.
너 먹었어?
국에다가 말아가지고 뭐 잠깐이라도.
와.
그럼 살짝 좀 먹고 와야지.
야, 그러면 이거 크래커라도 줄까?
그래?
아 진짜.
뭐 뭐 써왔어? 아, 치즈야? 저 치즈를.
아니 무슨 아침부터 치즈를 먹어. <laughs> 아니 무슨 아침부터 치즈를 먹어.
<laughs> 야,
형. 아니 아니 뭔 치즈를. <laughs>
크래커에 치즈야.
야,
어, 형. 잘 써왔다.
아우
어,
아우 이거 치즈가
야, 까, 까몽베.
발냄새가 심하게 나는데?
아우 이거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치즈인데 아우 아우 느글느글해.
오랜만에 들어본다.
야,
느글느글.
아우 이거 뭐야?
어?
아우 이거 치즈 왜 이래? 아우 어 토꾸하다 내가 헛구역질이 나네. 아우 아우 이거 뭐야? 아우 불쾌해. 아우 아우 이거 무슨 아침부터 아우 나 속 너무 안 좋다 지금.
하나 더 줄까?
과자만 줘. 입을 좀 씻어야 될 것 같아. 아우 괜히 먹었네 이거.
나도 과자만 줘봐봐.
과자는 이거 뭐 이렇게 눅눅 이 뭐야 이거? 이거 뭔 이런 과자를 먹어.
죄송, 소시지. 이거 한 입 넣어서 그냥 이거 뭐 넣으면.
어, 소세지도 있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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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 형 그거 안 먹어 나.
왜?
그것도 이상해.
먹어봐.
<laughs> 나 입소생이 필요해.
음, 어, 되게 짜다.
아!
<laughs> 엄청 짜다.
아우! 형 그 과자 줘. 아무 맛도 없는 과자 줘. 아 그거 줘. 아 입을 헹궈내야 돼. 아우, 아 왜 이런 걸 먹어?
희열아.
어, 너무 짜다, 근데 이거.
아우.
야, 근데 어떤 데 일하러 가는 거야, 오늘? 진짜 무섭게 바다도 보이고 밭도 보여.
형 이건 강이야.
아, 그래?
이건 한강이야.
야, 진짜 이 형은 아니 뭘 아는 게 없어. 저
야, 이게 한강이야?
이거 한강이야 이거는. 야, 내가 진짜 걱정이 진짜 많이 된다. 내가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지금 일을 하러 간다는 게. 이거 그리고 일당 받는 거 알지?
그럼 민폐 끼치면 안 되는데.
그러니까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고. 무슨 말인지 알지?
열심히 해야지.
어.
야, 강화다, 강화?
강화도 왔네.
어, 맞지?
강화도 왔다.
맞는 거지?
어, 강화도로 왔어.
어, 나 갑자기 너무 떨린다.
야, 여기까지 왔구나.
이거 그러면은 개버릴 가능성이 많은데.
야, 진짜 갯벌인가 보다.
아예 강화도가 갯벌만 있는 게 아니야.
전등사 있지, 전등사.
그치, 전등사도 있고 인삼밭도 있고.
그렇지. 산만이 쫓아가는 건가? 아, 어, 산만이.
십만이. 정말, 아.
야, 계약 해지할 때는 공증 같은 거 해야 되니?
어? 여기 있는데? 다 왔는데?
더네? 다 왔어.
다 왔어.
요 앞이야.
야, 근데 약간 떨리기도 하지만 약간 설레기도 한다.